변신만 계속 쭉 뽑으면 되나? 가보자. 가보자. 일단 뽑기 전에 항상 무릎은 꿇어야 돼. 많이 많이 뜨면 많이 뜰수록 좋은 거잖아. <laughs> 아, 근데 내가 처음에 전설이 너무 빨리 빨리 떠가지고 장판이 하나도 없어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자. 하나님께도 기도하고 부처님께도 기도하고 알라신한테도 기도하는 중. 원래 이렇게 안 뜨는 게 당연한 거잖아. <laughs> 나 전설 너무 너무 <coughs> 너무 쉽게 뽑아가지고 <coughs> 이럴 땐 믿어도 돼. 믿어도 안 뜨더라. 아, 여기서 그래도 전설 막 한두 개는 떠줘야 신화 도전을 가든지 말든지 하는 거 아니야? 한두 개가 아니지. 한 네 개는 떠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삘이 안 와, 잠깐만. 아, 벌써 20번 뽑은 거 같은데? 영웅도 한 장 안 준다고? 아니, 영웅도 한 장 안 준다고? 잠깐만. 영웅은 안 줬는데, 씨발. 전설은 주네. 주세요. 전설 주세요. 영웅이라도 주세요. 이건 욕심이 아니야. 이건 정당한 거야. 아니, 이렇게 영웅이 안 나오면은 합성으로 전설도 못 뽑는 거 아니야? 어떡하죠? 5만 다이아 남았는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더 뽑아? 아니, 그니까 영웅이 하나도 안 떠. 어떻게 하나도 안 뜨지, 영웅이? 아, 영웅 하나 떴다. 아, 근데 12만 다이아에 영웅 하나 전설 하나? 별론데? 빨리 더럽고 치사해서 안 뽑는다, 안 뽑아. 아니야, 아직 나한테 이거 남았어, 이거. 합성. 아, 그냥 뒤에 있는 게 1tier구나. 요거 두 개가 1tier겠네, 그러면. 합성 성공률이 20%? 가보자! 무릎 꿇어보자, 가보자.
준비하라!
뚝딱뚝딱 만들어질 시간이 필요해. 제발 이거라도 먹게 해주세요. 제발. 떴어? 씨발. 잠깐만. 나에게 아직 기회가 있다. 잠깐만. 얘는 딱 봐도 존나 좋아 보여. 얘를 교체하자. 교체해서 중복이 떠가지고 전설도전 한번 하는 거지. 왜냐면 전설도전 한번 할 수 있거든. 교체해서 한 번만 써보자. 한 번만. 오케이. 중복 절대 안 나오고요. 오케이. 12만 다이아에 전투력 3000 올림. 레전드. 그래도 전설 하나 뽑았잖아. 전설 하나 뽑고 계속 하다 보면 신화도 뭐 뽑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 fun. Pop goes the weasel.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, a tuppence.